안녕하세요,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아시다시피 좀 독감, 아니 환절기 감기에 걸려서 어, 몸이, 몸 상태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어, 원래는 아프면 병원 잘 안 가는 스타일인데 빨리 낫고 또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링거를 좀 맞으러 왔고요. 오전 레슨 끝나고 링거를 맞으러 왔고, 링거 맞고 또 오늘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y would you fight for love when nobody cares? When everybody wants dirty affairs. And the world is not sincere for me. I pray it's getting hot with no friends around. Believe me when we lie, life is falling apart. Love is a shame, my darling. It's getting hot with no love around. Keep my dignity to keep me clean. Stop the devil watching over me. Let's penetrate the deep. It cut my skin. My belief is getting hot with no friends around. Believe me when we lie, life is falling apart. Love is a shame, my darling. It's getting hot.
자, 오늘은 어, 보여드린 대로 이제 병원을 갔다 와서 링거를 좀 맞고 몸이 조금 그래도 나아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가슴 운동 간단하게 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가슴 운동 후에 이제 햄버거 한 소소하게 열 개 정도 먹으면서 앞으로 저의 이제 운동 방향성이나 내년의 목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버거는 원래는 이제 불고기 버거 네 개, 새우버거 세 개, 치즈버거 세 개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롯데리아 할 거예요. 근데 어, 오징어 버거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오징어 버거 두 개, 불고기 버거 두 개, 새우버거 세 개, 치즈버거 세 개 이렇게 해서 어, 열 개 맞췄고요. 열 개 먹어서 뭐 아플 때는 빨리 먹, 어, 많이 먹고 빨리 낫는 게 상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먹고 좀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고기 버거, 가장 이제 클래식한 메뉴죠. 불고기 버거부터 먹을게요. 음, 역시 이 학교 다닐 때 반장 엄마가 반 애들한테 초등학교 때 햄버거 쏠 때 그 추억의 맛 다들 아시죠? 음. 음. <clears throat> 어, 살에 걸렸어. 콜라는 제로 콜라. 설탕 몸에 안 좋으니까. <laughs> 불고기 버거 소스가 이 안에 있는 하얀색 마요네즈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채소가 되게 많아졌다. 옛날에는 <clears throat> 채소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고기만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음. 그리고 롯데리아의 시그니처 메뉴죠. 새우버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새우버거는 하얀색 마요네즈 소스가 아니라 약간 매콤한 마요네즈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주황 색깔. 근데 이게 되게 이 새우 패티. 근데 새우 패티가 아니라 이거 명태살로 만든 패티죠. 사실상 새우가 거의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고 보셔도 됩니다. 음. 소스 저, 조합이 진짜 좋아요. 음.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제 운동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저만의 확고한 운동 스타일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에 이제 <clears throat> 우물안을 벗어나서 전국에서 이제 가장 큰 보-, 전국체전을 보디빌딩에서 가장 큰 대회를 뛰면서 내 방식이 옳다고 한번 느낀 것도 있고, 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겠구나 하고 느낀 것도 있어요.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이제 먹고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 음, 맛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어깨가 작년까지만 해도 상당한 약점이었는데 일 년 동안 후면 운동과 프레스 위주의 운동을 했더니 뭐 사레레는 안 하는 거 아시죠? 요건 치즈버거입니다. 치즈버거. 또 클래식 치즈버거. 되게 어깨가 이번에 좋아졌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지인들한테도. 그래서 어깨랑 가슴 운동적인 부분은 뭐 제 스타일로 그대로 이제 또 가려고 하고요. 음, 요거는 치즈랑 한우 패티가 들어있어서 전형적인 약간 미국 맛. 리얼 햄버거, 그러니까 어떤 브랜드든지 진짜 리얼한 햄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즈버거를 딱 선택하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음. 실패 없이 가장 무난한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떤 브랜드든지 마찬가지예요. 음. 소스는 하얀 소스랑 머스타드 같은 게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가슴 운동하고 어깨 운동에는 <clears throat> 똑같이 루틴을 가져갈 생각인데, 제가 비시즌에 팔 운동을 안 하잖아요. 팔 운동하고 다리를 이제 세분화해서 다리도 스쿼트 위주로만 하고 단일 관절 운동을 잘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런 부분이 지역대회 때는 모르겠는데 큰 대회를 섰을 때 많이 조금 약점으로 나타나는 부위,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이 사이즈는 팔다리가 제가 꿀리지가 않는데 separation적인 부분, 이제 분리도나 팔도 그렇고 하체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하체 운동, 팔 운동을 좀 추가를 할 예정이고요. 이, 삼 두를. 그리고 그러니까 크기가 아니라 팔의 분리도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하체 운동을 할 때도 leg extension이라든지 leg curl 같은 단일 관절 운동을 좀 소홀히 하지 않고, 어, 하체를 여기서 이제 잘 가르기 위해서 한번 루틴에 추가해서 내년 대회 전까지는 해볼 생각입니다. 요거는 새로 나온 메뉴, 신메뉴, 이제 다시 출시된 버거죠. 오징어 버거. 옛날에 진짜 초딩 때 많이 먹었었는데. 음, 맵다. 어, 매워. 어, 근데 이렇게 안 매웠었는데 원래 이렇게 매웠나? 옛날에 그 맛이 아닌데? 옛날에는 오징어 버거 먹을 때 이렇게 맵지 않고 감, 오징어 감칠맛이 많이 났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맵기만 한데? 오지, 맵기 때문에 오징어 감칠맛이 잘 안 느껴져요. 오징어 향이나. <clears throat> 어, 이거 먹으니까 땀나. 제가 다 잘 먹는데 매운 거를 그렇게 잘 먹지 못하거든요. 나는 막 엽떡 이런 거 먹는 사람들 이해를 못하겠어. 변태 같아, 변태.
떡볶이도 초등학교 앞에 파는 떡볶이가 요새 많이 없잖아요. 그런 게. 그런 게 제일 맛있지. 어, 매워. 그래서 이제 오늘 포장해 종류 한, 종, 한 종류씩 다 먹어봤는데 <clears throat> 역시 불고기 버거가 짱이다. 불고기 버거만한 게 없어. 이거 이 맛은 변하지가 않아. 옛날 지금이나. 그리고 내년에 이제 시합 목표는, 나 이게 먹으면서 말하는 게 쉽지 않다. 내년에는 미스터 코리아랑 와이엠씨에이 두 개 중에 하나를 <clears throat> 나갈까 생각 중이에요. 전국체전 나가봤으니까 내년에 제가 또 체전에 선발되리라는, 도대표로 선발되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선발이 안 된다면 미스터 코리아나 와이엠씨에이를 나갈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매년 좋아지고 있어요. 매년 대회 준비하는 제 모습을 봐도, 제가 봐도 몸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또 안 좋아지고 있는 부분도 있어. 그게 제가 말, 아까 말씀드린 팔이나 다리의 separation인데 그거를 내년에는 꼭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올해 전국체전하고 내년 미스터 코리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몸이 어떻게 변했나 지켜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불고기버거 짱이야. 개인적으로 나는 불고기버거 일 등, 새우버거 이 등, 치즈버거 삼 등, 오징어버거 꼴등. 아니 괜히 샀어. 불고기버거 네 개 살 거야 그냥. 되게 신기한 게 <clears throat> 새우버거에 새우가 잘 안, 많이 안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거의 안 들어가나? 아예? 근데 왜 새우 맛이 나는 거지? 진짜 신기하단 말이야. 이 새우버거도 그 감칠맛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새우라고 뭐 믿고 세, 먹어서 새우 맛이 나는 건지, 잘 먹어보면 그렇게 딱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묵 맛이기도 해. 음. 근데 어차피 버거는 소스빨이니까 소스가 맛있어. 아, 그리고 저는 원래 양이 많아요. 그래서 벌크업 식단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벌크업은 딱 정형화된 식단이라는 게 없어요. 본인이 소화시킬 수 있는 선에서만 최대한 자주 많이 드시면 돼요. 근데 소화가 안 되고 설사하고 막, 어? 하루 종일 속 더부룩하고 그런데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보통은 이제 살이 안 찌신 분들, 소화력이 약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기 소화 능력에 맞춰서 조금씩 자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야지 다 몸에서 흡수를 시킬 수 있고, 음, 소화가 될 수 있겠죠.
중간중간 먹으니까 콜라 먹으니까 트름 나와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뭐 지금 냅킨도 준비해왔어야 되는데 냅킨도 준비 안 해오고 아직 먹방 초보라서 조금 지저분하게 먹는 점 양해를 좀 해주세요. 다음부터는 조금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치즈버거랑 얘랑 새우버거랑 치즈버거랑 공동 이 등이고 오징어버거 꼴등. 치즈버거도 맛있어. 이렇게 먹고 <clears throat> 제가 뭐 수시로 이렇게 계속, 계속 먹지 않아요. 제가 레슨이 거의 뭐 낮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고 한 번에 요새는 이제 영양 섭취를 많이 해주고 시간이 있을 때, 그러고 나서 일 끝나고 또 저녁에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소화는 꼭 시키고 자요. 소화 안 시키고 자면 안 됩니다. 잘 때는 소화기관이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꼭 소화는 시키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음. 근데 치즈버거는 약간 뻑뻑해요, 고기가. 음. 오징어버거가 약간 <clears throat> 매콤한 편이기 때문에 오징어버거를 마지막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버거.
원래 감기만 아니면 컨디션만 좀 좋으면 뭐 디저트, 사이드 메뉴까지 먹는데 감기 때문에 영 입맛이 없어. 롯데리아 햄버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 이거. 좀 느끼하긴 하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운동 후에 간단하게 이제 롯데리아 햄버거 먹방 하면서 제 운동 앞으로의 방향성과 그리고 이제 내년 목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내년에는 꼭 더 나아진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운동하는 루틴, 제가 조금 이제 기존 루틴에서 변경된 루틴 잘 봐주시고요. 여러분도 또, 음, 제 운동 루틴대로 좀 한번 따라해서 효과를 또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일 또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어, 환절기인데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 여러분도 감기 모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햄버거는 양이 많지는 않은데 소스 때문에 조금 질려서 마지막에는 질려서 먹기가 좀 힘들었네요. 음, 양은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어, 운동하고 먹방 영상까지 보여드렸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